비선형 응답 해석입니다. 비선형 운동 방정식을 푸는 것은 해석적으로 풀기가 힘드니까 거의 근사적인 방법으로 수치적인 방법을 씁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중앙차분법으로 다음과 같은 방정식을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방정식에서 보면은 하중항, 감쇄항, 하중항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복원력항이 뭘로 되어 있냐면 원래는 이것이 KU 값이었는데 이것이 복원력이 변위와 속도의 함수로 나타내졌습니다. 그래서 변위와 속도의 함수로 요거를 대체해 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선형에서 썼던 그 중앙차분법을 그대로 요것만 바꿔 가지고 KU 값을 요 값만 바꿔 가지고 넣습니다. 넣어가지고 매시간 구하는 건데요. 보면은 이게 요 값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를 제외하고는 앞에서 선형에서 썼던 수치 해석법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나왔고요. 절차는 동일하고 가장 간단한 방법이긴 하지만은 효율적인 방법들이 있으므로 일반적으로 널리 사용되지는 않는다입니다. 비선형 동적 응답 해석 뉴마크 방법입니다. 선형에서 뉴마크 방법 가장 많이 썼었고요. 비선형에서도 지진 해석에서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뉴마크 방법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지금 요 복원력에 관련된 것을 선형에서는 K 곱하기 U 값이었었는데 여기서는 K 값을 매 스텝별로 활성 강성을 써야 됩니다. 활성 강성. 활성 강성이란 요게 활성 강성입니다. 활성 강성. 근데 실질적으로 활성 강성은 이쪽 변위를 아직도 모르기 때문에 활성 강성을 구할 수 없으므로 접선 강성 KT 값을 씁니다. 그래서 위의 값을 요걸 써야 되지만 요걸 근사적으로 접선 강성을 대체해 가지고 매 스텝마다 현재 스텝에서의 접선 강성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를 접선 강성을 넣어가지고 매 스텝마다, 매 time step마다 접선 강성을 계산해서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뭐 거기 매 스텝마다 접선 강성을 새로 구해야 되는 거, KT 값을 구해야 되는 것 빼고는 뭐 선형 어차피 매 스텝마다 계산하니까요. 선형 절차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반복 매 스텝에서 여러 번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 계산도 안 하고요. 단박에 KT 값을 사용해 가지고 접선 강성을 사용해서 단박에 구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비선형성이 클 경우에 에러가 누적이 됩니다. 어떤 에러가 누적이 되냐면은 제일 처음에 접선 강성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까만색이 exact solution 정확한데요. 이렇게 접선 강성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파란색으로 나타납니다. 파란색. 접선 강성을 사용하다 보니까 강성을 과대평가한 거죠. 과대평가한다든가 과소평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요 스텝별로 반복 계산을 해가지고 여기서 하중이 변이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한 스텝마다 반복 계산을 안 하고 여기서 한 번 계산하고 여기서 한 번 계산하다 보니까 요 중간에서 어떤 거기 현상에 의해서 물리적 현상에서 변이 되는 것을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변이가 됐다. 하중이 갑자기 이렇게 변했다. 변이가. 그런데 이 친구는 그 transition delay, 그런 변이 상태에 지연되는 것을 지연으로 인해 가지고 요 점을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 time step, 요 첫 번째와 두 번째 time step 간에 반복 계산을 통해 가지고 수렴치를 찾아내는 것을 이제 반복 계산은 뉴턴 랩슨이라든가 modified Newton Raphson 방법을 사용해서 수렴치를 찾아내 가지고 반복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반복 계산을 이렇게 써놨는데요. 간단한 계산에 대해서 하는데 복잡한 것은 제가 권하는 것은 복잡한 것은 직접 짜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 짜놓은 것을 가지고 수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뭐 여하튼 비선형 동적 해석은 여하튼 단자유도도 힘든데요. 다자유도는 더 힘들 겁니다. 아마도 실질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수정된 뉴턴 랩슨 방법으로 비선형 변이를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time step이 아니죠. 이렇게 수정된 뉴턴 랩슨으로 하중과 변이 간의 관계에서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비선형 동적 응답 해석의 비선형 모드 중첩법입니다. FNA라고 부르는데요. 비선형 동적 응답 시간 직접 접근법이 일반적으로 거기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유일한 방법이긴 하지만은 계산 시간이 워낙 많이 걸리고 그리고 뭐 여러한 경우에 있어 가지고 뭐 발산도 많이 하고 그러므로 특별한 경우 예를 들어 비선형이 특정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치를 알 수 있다든가 예측할 수 있다든가 혹은 뭐 그런 경우에 있어서 제시된 방법이 있습니다. 1990 년도경에 그 윌슨 그쪽 계열 연구 그룹에서 제시한 방법으로 뭐 SAP이라든가 혹은 마이다스 측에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FNA Fast Nonlinear Analysis, 빠른 비선형 해석 방법, 혹은 Nonlinear Modal Time History Analysis라고 합니다. 그래서 Modal Time History Analysis는 실질적으로는 선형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을 비선형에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금 변형을 시켰고요. 그다음 단지 이제 비선형에 사용하려면은 모드 형상들을 비선형 찌그러지는 형상을 제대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드 형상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반 모드보다는 리츠 벡터 하중을 가해져 가지고 찌그러진 형상을 모드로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반드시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비선형 링크 요소라든가 비선형 경계 요소 등으로 이제 비선형성이 발생할 수 있는 위치들을 일반적으로 그렇게 예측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러한 비선형성을 나타낼 수 있는 모드 형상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운동 방정식은, 선형 운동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내지고요. 여기에 비선형 항을 이렇게 추가로 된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선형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비선형 링크라든가 비선형 경계, 뭐 비선형 힌지 이런 데서 발생할 수 있는 비선형 추가되는 하중, 그 복원력을 가지고 추가로 넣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다 보면은 지금 구조물의 강성, 요건 선형 강성이거든요. 선형 강성과 비선형 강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 좀 전에 오른쪽 항에 요거는 이제 비선형 강성, 매 time step마다 구해야 되는 비선형 강성이죠. 비선형 강성으로 나타내 가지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지금 그 앞에 식을 이렇게 변형을 시켰고요. 좀 전에 KL 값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모드 방정식으로 나타내는데요. 이렇게 모드 방정식으로 나타내는데 모드 방정식으로 왼쪽 항하고 오른쪽 항, 왼쪽 항은 이제 모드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M하고 C하고 K가 일정하다면은 constant 일정하다면은 모드를 구할 수 있고 모드 방정식으로 나타내고 오른쪽 항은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여기서 QN이 이슈인데요. QN 값은 다음과 같이 나타냈습니다. 다음과 같이. 예. 비선형 강성에다가 모드 형상에다가 그 다음에 그 모드 좌표계에서의 변위 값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항에도 모드 형상이 들어가고 왼쪽 항, 요게 다 모드잖아요. 요것들이 다 거기 모드인데요. 오른쪽 항에도 왼쪽 항에도 모드가 들어가고 오른쪽 항에도 모드가 들어가고 특히나 이제 모드 곱하기 모드 이렇게 모드의 자승항이죠. 비선형항이잖아요. 자승은 비선형이니까 1승은 선형이잖아요. 선형이고 직선이고 자승은 비선형이고 3승은 더 큰 비선형이고 입니다. 그래서 수치적인 요 파이 값을 일반적으로는 리츠 벡터를 써야 되고 그리고 요 방정식 그나마 단자유도계의 방정식이니까 풀기가 쉽습니다. 빨라요. 예. 우리가 직접 적분법처럼 굉장히 큰 매트릭스를 직접 적분법에 적용하게 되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근사적이지만은 단자유도계로 나타내고 단자유도계의 비선형성을 수치적인 방법으로 풀면 시간이 적게 걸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간을 줄였고요. 그래서 Fast Nonlinear Analysis라고 하고 뭐 엄밀하게 얘기해서는 modal analysis인데요. Modal analysis는 보통 선형이니까 Nonlinear Modal Analysis, 비선형 모드 해석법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절하게 나타내는 것이 키포인트고 이렇게 여기에 해당되는 것도 이제 모드 형상이 들어가기 위해서 비선형성이 발생하는 곳에도 모드 형상이 들어가기 위해서 비선형 자유도에도 모드를 구해내려고 하려면은 질량이 들어가야 되죠. 모드란 것은 M하고 K가 있어야지 구해내니까 그 해당 자유도에 질량이 있어야지 K뿐만 아니라 질량이 있어야지 모드 형상 혹은 리츠 벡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츠 벡터를 거기 적은 수의 벡터로서 나타내려고 하면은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거기 하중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모드 형상, 즉 리츠 벡터로 나타내는 것이 좋다. 그리고 초기 리츠 벡터 하중 벡터는 비선형 하중을 고려해야 된다. 하중 비선형성이 많이 발생하는 곳에 하중을 많이 가해줘야 돼서 나타나는 변형 형상이어야 된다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잘 나타내기 위해서 충분한 수의 리츠 벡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충분한 수의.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자유도가 몇만 개다 해서 몇만 개의 리츠 벡터, 몇만 개의 모드 형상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적절한 한도 내에서 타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쓸 수 없으니까 뭐 100개다 혹은 20개다 라고 써가지고 20개를 어떤 만약에 20개의 벡터를 쓸 수뿐이 없다면은, 모드 형상을 쓸 수 뿐이 없다면은 가장 전체적인 변형 형상을 20개로 나타내려면은 가장 영향이 큰 모드를 선정을 해가지고 20개 모드를 선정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뭐 100개든 1000개든 사용해가지고 그 실질적인 직접 적분법을 사용했을 때의 형상과 가장 근접하게 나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드를 많이 쓰든지 아니면 모드 수가 보통 컴퓨터에서 모드 수가 제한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특히 비선형 해석에서 FNA를 쓴다고 했을 때 그 모드를 가장 효과적인 모드를 써야 되는데 그 효과적인 모드는 일반 모드보다는 Ritz vector, Ritz 모드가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비선형 해석이기 때문에 수렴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수렴을 하지 않을 때는 일반적으로 시간 간격을 더 짧게 해야 한다입니다. 7절의 비선형 시스템의 에너지 소산입니다. 에너지란 것은 뭐냐 하면은 지금 외부에서 에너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건물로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지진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죠. 에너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들어오는 에너지의 양입니다. 인풋되는 에너지의 양입니다. 지진 에너지 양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에너지가 이 내부에서 요 지반을 고정단으로 봤을 때, 즉 에너지가 들어와서 나가는 것이 만약에 고정단이면 막 방사된다 라고 하면 모르겠지만은 이 안에서 에너지가 갇혀 있을 때 이 건물은 에너지를 소산시켜야 됩니다. 근데 이 소산되는 에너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탄성 에너지, 여기 보니까 요 kinetic 에너지 있네요. kinetic 에너지가 있고요. 운동 에너지로. 두 번째 점성 감쇄 에너지, 이렇게 점성 감쇄 에너지는 ED로 나타냈고요. 앞에는 kinetic EK, 그 다음에 복원 에너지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요 MCK에 의한 에너지에 의해서 이 들어온 에너지들이 다 소산돼야 됩니다. 여기 결국은 소산돼 가지고 나중에 이 진동이 멈추게 되겠죠. 그런데 항복, 거기 복원 에너지는 나중에 이게 선형일 경우는 선형 에너지로만, 탄성 에너지로만 소산이 되는데요. 비선형 거동을 할 경우는 항복에 의해서 에너지가 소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항복에 의해서 소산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실질적으로 인풋 에너지가 있을 때 이너시아 에너지가 들어와서요. 그 지진 에너지가 들어와서 이렇게 운동 에너지 M, 그 다음 감쇄 에너지 C, 그 다음에 K에 의한 복원 에너지로 소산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K가 만약에 비선형 거동을 보이게 된다면은 선형에 의한 에너지 소산, 복원 에너지 소산, 그 다음 비선형에 의한 복원 에너지 소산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그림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진이 시간에 따라서 계속 30초 안에 계속 지진이 들어오는 양을 계속 누적해 보면은 다음과 같이 까만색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누적되는 양. 이걸 어떻게 구했느냐? 그러면 뒤에 이제 문제 예제 혹은 연습 문제 이 에너지 구하는 것을 아마 코딩을 해놨을 겁니다. 전체적인 들어온 까만색 에너지고요. 까만색 에너지가 소산이 됩니다. 이거는 선형 시스템인 경우는 여기 EY 값이 없잖아요. EY 항복에 의해서 하는 값이 없기 때문에 요 kinetic 운동 에너지에 의해서 소산되는 양 빨간색, 그 다음에 요 녹색인 탄성 에너지에서 소산되는 양, 그 다음 나머지 요 파란색이 damping에 의해서 소산되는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damping의 선형 시스템에 있어서는 damping, 감쇄의 역할이 엄청나게 큽니다. 얼마큼 소산되느냐, 이거는 다 감쇄에 의해서 소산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데요. 근데 비선형인 경우는 탄소성 시스템을 하나 두는데요. 탄성과 소성 시스템, elastic과 plastic인 경우에 F하고 델타 간의 관계가 인 경우를 잘 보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앞에의 그 운동 에너지와 그 탄성 에너지에 소산되는 것은 거의 비슷하고요. 근데 요것이 감쇄 에너지고요. 요것이 항복에 의해서 거기 소산되는 에너지입니다. 재료 소산인 거나 다름없죠. 상당히 항복에 의해서 소산되는 에너지 양이 많다입니다. 그래서 항복을 고려했을 때 실제로 전체적으로 입사되는 에너지 값은 뭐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비슷할 수도 있지만은 에너지 소산을 봤을 때 이 항복에 의해서 에너지 소산이 크다입니다. MATLAB으로 코딩을 해놨고요. 우리가 단진자 운동에서 봤던 운동 방정식, 선형 운동 방정식과 그리고 하나를 더 쓴 softening, 연성이 있는 운동 방정식, 그 다음에 엄밀하게 사인 세타를 Taylor series 해서 두 개 항만 쓴 게 아니라 그냥 사인 세타를 다 썼을 경우 비선형 운동 방정식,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초기 조건을 처음에 초기 조건, 초기 변위값을 작게 했을 경우, 조금 더 크게 했을 경우, 초기 변위값을 아주 크게 했을 경우의 결과를 봤는데요. 지금 보면은 룬게 쿠타 방법으로 비선형을 다 풀었네요. 다 풀었고, 여하튼 이 방정식을 다 풀었습니다. 비선형 방정식을 시간 영역에서 다 풀었고요. 풀었더니 첫 번째 결과를 보면은 그 세 가지 경우, 이 선형 방정식 A 하고 비선형 방정식, 진짜 비선형 방정식 봤을 때 초기 조건이 뭐 거의 뭐 거기 초기 변형, 초기 조건이 거의 없을 때는 이렇게 세 개 값이 거의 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작은 변이 우리가 0.1만큼 움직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했는데 그 두 번째 경우 초기 변이가 4분의 파이인 경우에 여긴 최대값, 최소값이 0.1이 되는데 초기 변이를 0.8, 거의 뭐 4분의 파이만큼 옮겼을 때 보면은 거기 선형이 파란색이고요. 다른 색깔이 비선형입니다. 훨씬 더 주기 차이가 많이, amplitude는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주기가 늘어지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주기가 파란색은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요 색깔은 여기서 여기까지잖아요. 훨씬 더 길잖아요. 주기가 연장된다. 왜? 예, 주기가 연장되는 것은 K 값이 낮아지기, softening 때문에 낮아지기 때문에 K 값이 작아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작아지다 보니까 T 값이 늘어나는 거죠. 오메가 값이 루트 n분의 K 작아지고 T 값은 늘어나는 겁니다. 0.8이 아니라 더 크게 했어요. 이게 더 크게 초기 조건을 더 크게 여기서 딱 놨다 놨더니 이게 더 크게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점점 더 크게 비선형 효과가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는 비선형 동적 응답인데요. 감쇄의 영향입니다. 다음과 같은 선형 방정식이 하나 있고요. 네, equivalent한 등가 감쇄를 쓰는 대신에 다음과 같은 감쇄를 썼습니다. 이 감쇄는 보면은 거기 속도의 3승에 비례합니다. 비선형 감쇄입니다. 비선형 감쇄. 굉장히 감쇄 값이 크죠. 예, 앞에는 속도에 비례하는데 여기는 속도의 3승, U의 자승에다가 속도의 자승에 비례하죠. 앞에는 감쇄가 U dot에 비례하는데 밑에 거는 U dot의 자승에 비례합니다. 자승에 비례하고요. 그냥 전반적으로 구조물의 고유 주기를 살펴보면은 루트 n분의 k가 오메가잖아요. 오메가 1 값을 보면은 대강 이게 루트 10분의 4000 해가지고 대강 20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20 정도가 거기에 고유 진동수고요. 근데 바깥에서 가해지는 진동수 값을 하중 값을 10으로 했을 경우, 20으로 했을 경우 각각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선형일 때, 비선형일 때 봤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방법은 단자유도계니까 룽게쿠타 방법을 써가지고 비선형 풀이를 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온 결과를 보면은 그 10, 원래 고유진동수는 20이니까 조금 많이 차이가 있죠. 그럴 경우는 선형과 비선형의 응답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고요. 그 다음에 공진에 가까워졌더니 얘가 이제 발산하기 시작하잖아. 발산? 이때 어떤 진폭으로 커져가지고 나중에 멈추겠죠. 이렇게 커지는데 여기 선형과 비선형의 그 크기 차이가 훨씬 더 크게 납니다. 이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감쇄값이 비선형 현상으로 U 덧의 자승이니까 감쇄값이 비선형일 경우 제대로 고려되다 보니까 크게 고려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 비선형 해석이 오히려 응답이 작습니다. 감쇄가 크니까, 제대로 고려되니까. 이 문제는 경화 hardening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하중과 변위 간의 관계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직선인데 경화 점점 단단해지는 겁니다. 강성이 커지는 거죠. 이럴 경우에 지금 K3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니까요. 마이너스일 때는 연화 되는 거고요. 플러스일 때는 경화, 강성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U3승만큼 커지는 경우고요. 강성이 커지다 보니까 결과를 보면은 주기가 줄어들었어요. 이 주기가 줄어들었고요. 원래 파란색이 그 선형이고요. 주기가 줄어들었고 응답도 커졌네요. 예, 응답이 조금 커졌습니다. 예, 응답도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응답 주기가 줄어들었는데 아마도 제 생각컨대 충격 하중이다 보니까 거기 서로 거기 호흡이 하중하고 구조물의 특성하고 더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더 큰 응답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비선형에서. 그리고 5절에는 뉴마크 방법과 비선형 동적 응답입니다. 다음과 같이 거기 복원력을 다음과 같은 복원력이 받침 같은 베어링 장치처럼 이렇게 탄소성으로 거동을 한다고 하고 하중을 이렇게 가해줬습니다. 이렇게 가해줬습니다. 그리고 복원력이 이런 식으로 움직인 K 값은 요거고, 그 다음에 복원력을 넣었을 경우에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선형 해석일 경우고 만약 K 값을 요것이 아니라 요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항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걸로 넣는다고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문제를 하나하나 뉴마크 방법으로 한 땀 한 땀씩 풀어봤습니다. 풀어봤더니 선형 해석일 경우는 정상 상태의 응답이 나옵니다. 항상 진폭이 일정해지고요. 그런데 비선형 상태의 응답을 봤더니 위로 가가지고 여기서 진동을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평균값이, 그러니까 영구적인 변이가 발생했네요. 선형 진동일 경우는 평균값이 0이잖아요. 그죠? 영구적인 변형이 발생했고요. 그 다음 최대값은, 절대적인 최대값은 훨씬 더 커졌고 여기는 4cm인데 5cm가 됐고요. 그 다음 주기 최대값이 발생하는 시점도 다르지만 이 주기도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더 길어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더 길어졌잖아요. 여기서부터 요거보다 길어졌습니다. 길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진 에너지와 보존, 그러니까 공진 현상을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어떻게 설명을 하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었는데요. 좀 전처럼 인풋 에너지는 감쇄와 진동에 의해서 소산이 되는데, 지금 거기 공진이 발생했을 경우는 감쇄 효과가, 감쇄에 의한 효과가 되게 작아 줄어들게 되고요. 대부분 진동이 이 에너지를 다 이제 거기 받아야 됩니다. 이게 두 개가 나눠서 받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진동이 다 털어주기 위해서는 진동이 더 커지게 된다는 얘기죠. 요 공진 때는 상대적으로 감쇄 효과가 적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걸로.